삼백삼십 페이지 여호수아서 팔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그 가운데 일 절과 이 절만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팔 장 일 절과 이 절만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부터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또 귀한 한 주간이 시작됩니다. 아버지, 한 주간에 우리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 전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의 자리와 또 기도의 자리에 먼저 나와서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계획을 또 먼저 구하면서 나아가려고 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이 예배의 시간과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달아 알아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삶의 모습으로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또 우리에게 기뻐 여기실 만한 그러한 삶의 열매들도 가득 맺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에 앞서서 그 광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어, 이따가 그 기도하실 때 제가 이렇게 각자 여러분들에게 한 두 장씩 나눠 드릴 텐데요. 이게 뭐냐면 그 팔월 오일과 육일에 청소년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어, 어제죠. 지난 주일에 우리 아이들이 이 기도 카드에다가 자신들의 그 기도 제목을 다 적어놨습니다. 이 이름도 있고 무명인 카드도 있습니다. 이것들을 여러분 우리 새벽 기도자들에게 나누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시간 기도의 시간마다 꼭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따 제가 자리에 다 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야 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함께 묵상하게 될 여호수아서 팔 장은 우리 성도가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할 때 어떤 결과가 주어지게 되는지, 아니면 반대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을 때 그때는 어떠한 결과가 주어지는지 이것에 대해서 정확히 말해주는 말씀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참된 성도의 삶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본문 팔 장 전에 등장하는 육 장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리고성 사건, 그 전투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을 굉장히 쉽게 함락하며 승리를 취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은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강한 그 여리고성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어지는 칠 장에서는 아이성 전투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때는 이 여리고성보다 비교적 수월하게 그리고 약했던 아이성 전투에서 참담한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치열할 것으로 예상된 여리고성 전투에서는 단 한 명의 전사자도 없었는데, 그보다 약하고 조그만한 아이성 전투에서는 무려 서른여섯 명의 전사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이 패배한 이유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전투에 임했을 때는 어김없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을 때는 어김없이 패배를 경험하게 된 것이지요. 결정적으로 유다 지파에 속한 아간이라는 사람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전부 다 진멸하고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이 명령에 불순종하고 자신의 욕심을 채웠기 때문에 이러한 패배를 당한 것입니다. 결국 육 장과 칠 장에서 등장하는 여리고성 전투 그리고 아이성 전투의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는가 순종하지 않았는가, 이 차이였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의 차이로 인해서 엄청난 승리를 취했는가 참담한 패배를 경험했는가, 이 엄청난 차이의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불순종의 결과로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와 쓰라린 실패를 경험한 백성들이기는 했지만, 곧바로 이어지는 오늘 본문 팔 장에서는 또 한 번의 놀라운 승리를 맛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패배와 실패는 그들의 잘못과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또 한 번 기회를 주셨고 또 한 번의 승리를 맛보게 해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한 번 기회를 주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안 주셔도 그만인 것이지요. 놀라울, 놀라운 승리를 맛보게 하실 이유도 당연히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거의 실패나 죄를 신경 쓰지 않으시고 회개로 하나님께 나아오는 모든 이들에게는 언제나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시지요. 긍휼과 자비와 인내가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비록 불순종이라는 큰 죄악을 하나님께 범하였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팔 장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분이심을 확증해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그 가운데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집중해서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와 패배를 경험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도 말라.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지 않습니까? 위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모세의 뒤를 이어 새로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의 취임식이 담긴 여호수아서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실패와 패배를 경험한 여호수아에게 다시 맨 처음에 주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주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전에 행했던 불순종과 죄악들을 다 잊으시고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셨구나라는 사실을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을 행하고도 용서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온전한 회개, 철저한 회개, 어떠한 타협이 전혀 없는 온전한 회개로 하나님께 나아왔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죄를 감추지도 않았고 숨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죄의 원인이 되는 아간을 찾아냈고 그의 죄에 합당한 처벌을 타협 없이 내렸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주셨고 팔 장에서 이어지는 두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 큰 승리를 경험하게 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안 좋은 과거나 실패와 어떠한 죄를 딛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아올 때에 반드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사회에서는 원아웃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 번 잘못을 저지르면 그대로 끝이고 굉장히 큰 불이익을 바로 준다, 이런 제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하나님께 고하고 회개한다면 언제라도 용서해 주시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이지요. 사도 요한은 요한 일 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일 장 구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셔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반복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굉장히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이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며 회개할 때마다 한없는 은혜와 긍휼과 자비로 우리를 대해주신다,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이 연약한 죄인에 불과한 우리 성도들의 입장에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빛이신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지고 또 성도라는 직분을 얻게 되었지만 우리 삶에는 여전히 죄된 본성들이 불쑥 튀어나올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때로는 하나님께 죄송스럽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지 못하고 차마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못할 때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의하면 절대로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속이 좁은 그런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을 종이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한없이 깊고 넓은 그런 속을 가지신 분, 그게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때로 내 삶 속에서 하나님께 다 털어놓을 수조차 없는 그런 부끄러운 모습이 있을 때에라도 은밀한 가운데 행한 나의 어떤 죄된 모습들이 가득하다고 하여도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 모두 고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크고 놀라운 은혜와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을 마음껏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실패와 패배를 맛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일 절을 다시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이 군사를 다시 다 거느리고 다시 한번 일어나 아이성으로 올라가라. 이런 말씀입니다. 과거 자신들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쓰라린 실패와 패배를 경험했던 그 현장으로 다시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도 말씀해 주시지요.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다. 이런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전에 실패와 패배를 맛본 그곳으로 다시 나아가라. 이번에는 실패도 아니고 패배도 아니고 엄청난 승리를 맛보게 될 것이다. 이런 확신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은 정말 큰 은혜가 됩니다. 우리가 비록 전에는 넘어지고 또 무너진 부분이라고 하여도 성도답지 못하게 말을 내뱉고 행동했던 그런 부분들이라고 하여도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힘과 지혜와 능력을 구할 때, 은혜를 구할 때 그 가운데 반드시 승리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뼛속까지 죄로 가득한 정말로 부패한 죄인들입니다. 그렇기에 한 번 넘어진 부분에서 또 넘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한 번 무너진 부분에서 또 무너지게 되는 것이지요. 또다시 죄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자신이 스스로 더 잘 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찌감치 포기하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도저히 안 되겠구나. 그래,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둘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감히 어떻게 해야 될지 엄두조차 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라고 해도 하나님께 다 아뢰고 나의 연약함을 온전히 내어 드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매일같이 넘어지고 또 무너질 그곳에서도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분명 이런 영역이 있을 것입니다. 가정이라든지 자녀 문제라든지 직장이나 사업장에서라든지 분명히 그런 부분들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부터 이어졌던 잘못된 습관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부분임을 알면서도 스스로 조절하지 못하는 부분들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내 삶의 방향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방향으로 담대하게 나아가고 싶은데 도무지 이 영역에서만큼은 담대하지 못하고 소극적으로 바뀌는 그런 영역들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이 세상의 원리가 원래 그 기준과 가치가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 부분만큼은 어쩔 수 없구나 라고 생각하는 부분들 있는 것이지요. 그럴 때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가 매일같이 넘어지고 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과 그런 영역에서도 반드시 승리를 맛보게 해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이 소망을 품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엘리 제사장과 그의 아들들의 경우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엘리 제사장은 자신의 아들들이 말도 안 되는 죄악을 행하고 있을 때에도 모른 채 했습니다. 왜 모른 채 했겠습니까? 아마 엘리 제사장 나름대로 모른 채 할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부분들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이미 너무나 악하고 패역한 자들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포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도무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그런 면목이 서질 않아서 기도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결과 이들은 모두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악한 죄악을 저지른 자녀들을 위해서 엘리 제사장이 아비된 자로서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로 나아갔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성경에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 결과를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안다면 그 결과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과거의 죄를 깨끗하게 사함을 받았을 것이고 하나님을 위해 끝까지 죽도록 충성하는 온전한 제사장으로 다시 쓰임을 받았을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의 패배와 실패의 영향이 아직도 남아있어서 도무지 손쓸 수 없는 그런 부분이라고 하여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요. 모든 군사를 다 거느리고 아이성으로 올라가라. 내가 그 성의 왕과 그 땅의 모든 것들을 이미 너희들 손에 넘겨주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매일같이 넘어지고 무너져서 이미 포기하고 있었던 그런 부분들, 한 주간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 전에 벌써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의 연약함을 다 하나님께 맡겨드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곳, 그곳에서도 승리를 맛보게 해 주실 것입니다. 언제라도 우리의 모든 죄를 가지고 나아오기만 하면 도무지 불가능한 부분에서도 큰 승리를 얻게 해주신 그 크고 놀라운 하나님께 나아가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 살펴볼 것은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보다 절대로 앞서면 안 되겠구나, 이런 부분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점검해, 점검한 후에 삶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부분이기도 합니다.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아이성 전투에서 취할 전리품들을 다 너희가 가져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여리고성 전투에서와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명령이지요. 여호수아서 육 장 십칠 절을 보면은 이 여리고성 전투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리고성에서 취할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전부 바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팔 장에서 아이성 전투에서는 전혀 다른 명령이 백성들에게 전달이 됩니다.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들은 너희들이 알아서 가져라, 알아서 취해라, 이런 말씀입니다. 아이성에서 얻게 된 모든 것들이 마음껏 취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으로 안타까운 한 사람이 생각이 납니다. 바로 칠 장에서 등장했던 아간입니다. 아간. 아간이 아골 골짜기에서 가족들과 함께 굉장히 비참한 모습으로 돌에 맞아 죽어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리고성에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것으로 취했기 때문이지요. 근데 바로 그 다음 전투인 아이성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이성에서 얻게 될 모든 것들은 너희들이 가져라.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조금만 더 기다렸더라면 아간은 비참한 죽음이 아니라 넘치는 전리품들을 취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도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굉장히 중요한 이 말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보다 절대로 앞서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는구나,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자주 그리고 쉽게 하나님보다 앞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니면 하나님의 뜻보다 성경이 제시해 주시는 그 가치와 기준들보다 이런 것들 다 제쳐두고 이 세상의 가치와 기준들, 나의 어떤 생각과 나의 가치관들을 앞세울 때 참 많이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히 지적해 주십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가장 알맞은 방법으로 우리를 선한 곳으로 인도해 주실 것인데 우리는 그것을 참지 못하는 것입니다. 항상 조급한 마음에 하나님보다 앞서서 내 생각과 기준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이것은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너무나 위험한 모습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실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분의 뜻에 따라서 살아갈 때에는 크고 견고한 여리고성도 쉽게 함락하고 또 그 가운데 놀라운 전리품들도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간의 경우를 생각해보면 너무나 확실하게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달이 되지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않고 하나님보다 앞서서 판단하고 선택하고 행동할 때 그 결과가 얼마나 처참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간이 여리고성 그 전투 가운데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여서 자신의 장막 아래 숨겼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아간이 자신의 장막에 어떤 물건들을 숨겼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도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었구나라는 것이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아간을 제외하고는 그 누구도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았습니다.
평생 구경도 못 해본 온갖 진귀한 것들이 넘쳐났지만 그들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았습니다. 혹하는 마음과 욕심이 당연히 그들에게도 있었겠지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렇게 앞서지 않았던 것이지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의 가치와 기준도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바로 그 다음 전투지인 아이성에서는 넘치는 전리품들을 마음껏 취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욕심과 판단을 앞세운 아간만이 이렇게 안타까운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아간과 같이 그런 안타까운 삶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항상 하나님보다 내 생각과 판단과 기준들이 앞서지 않도록 주의하고 점검해야 합니다. 내 삶에서 이 세상의 가치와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보다 앞서지 않도록 삼가 경계하며 늘 조심해야 합니다. 비록 도무지 승리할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런 현실이 눈앞에 펼쳐져 있다고 하여도, 혹은 지금 전리품들을 취하지 않으면 앞으로 다시는 취할 기회가 없는 것처럼 여겨진다고 해도 끝까지 하나님의 때가 분명히 있음을 기다리고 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내 삶이 나의 선택과 판단으로 이루어진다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엄청난 오해이고 엄청난 착각입니다. 잠언 십육 장 말씀을 보면은 이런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사람이 우리의 삶을 계획하고 그 삶의 길을 직접 걸어가는 것처럼 보일 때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이런 착각들 정말 많이 합니다. 그러나 인생의 모든 걸음걸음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보다 앞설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기다리면 그만인 것이지요. 그럴 때 우리 역시 본문에서와 같이 아이성 전투에서 그 엄청난 승리를 취하고 엄청난 전리품들을 마음껏 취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승리와 전리품들을 취하게 될 것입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오늘부터 이어질 나의 한 주간의 삶이 그런 복된 삶이 되게 해달라고 반드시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 여리고성이나 아이성과 같이 이런 크고 견고한 문제와 현실들이 여전히 내 삶에 넘쳐난다고 하여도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서 반드시 승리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부터 또 우리에게 허락된 한 주간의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아버지, 그 가운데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들을 잊고서 아니면 벌써 내려놓고서 벌써 포기하고서 나아갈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을 점검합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삶의 그 모든 것들을 계획해 주시고 또 허락해 주신 분이심이 누구신지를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통해 또 한 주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들을 마음껏 보여주면서 말과 행동들을 마음껏 내뱉으면서 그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성도답게 성도 승리를 취하고 또 전리품들을 마음껏 취하는 귀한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